안녕하세요. 어, 초등학교 교사이자 글쓰기 관련 경력 십 년 차, 그리고 어, 작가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현재는 교육과정을 전공하면서 더 나은 미래 교육을 연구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학부모님들 그리고 교사분들께 쉽게 글쓰기를 교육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은 제가 현장에 있을 때 다 이제 활용을 해봤기 때문에 그 효과성을 어느 정도 입증을 했고요. 그리고 주-, 초등학교 고학년의 경우에는 거의 중학생과 이렇게 맞먹는 수준을 가진 학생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중학교 학생들에게도 충분히, 어, 적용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기반이 다져졌을 때 고등학교에 가면 정말 자유롭게 내가 주장하고 싶은 거, 말하고 싶은 것을 말할 수 있는 그런 글쓰기 역량이 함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제로 개발한 글쓰기 교육과정이 있지만 그 중에 이제 일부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기초 단계로서 한 번은 꼭 해봐야 하는 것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 그걸 소개하기에 앞서서 제가 글쓰기가 왜 중요한지를 좀 설명을 하려고 해요. 지금 이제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이 발표가 됐고 내년 하반기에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이 이제 확, 확정 고시될 예정입니다. 어, 여러 가지 사실 변화된 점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주목할 부분이 뭐냐라고 했을 때, 어, 초등에서 고등학교까지 교육과정 전체가 뭔가 이렇게 석차나 등수 이런 중심의 지필평가에서 넘어서 역량을 함양할 수 있는 성취평가제로 전환된다는 점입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면 어, 대표적인 방법으로 논서술형 평가를 들 수 있습니다. 이제 전체적인 방향이 이렇게 오지선다 객관식 정답을 찍는 그런 주입식 교육에서 넘어서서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풀어내고 교육은 또 그런 생각을 끄집어내는 이런 논서술형 평가 쪽으로 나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런 평가 정착될까? 뭐 이거 너무 주관적이고 평가 쉽지 않지 않아? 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논문으로도 썼던 아이비 교육과정을 보시게 되면 논서술형 평가가 아주 공신력이 있고 해외 유명 대학에서도 이러한 논술형을 아주 어, 신뢰할 만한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평가를 인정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논술형은 전반적인 흐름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기반이라고 할 수 있는 초등 글쓰기가 정말 정말 중요해지겠다라는 건 사실 부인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일환으로 한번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하나의 참고할 만한 서적을 보여드릴게요. 바로 백오십 년 하버드 글쓰기 비법이라는 책입니다.
표지부터 아주 예쁘죠? 제가 좋아하는 주황색인데 어, 제가 실제로 학교 현장에서 글쓰기를 이제 처음 구안하고 개발할 때도 이 책을 참고를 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 책은 이제 대학교, 하버드 대학 위주로 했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까라고 할 수 있어요. 그쵸? 근데 핵심만 사실 아이들에게 전달을 하면 그런 건 충분히 아이들이 쓸 수가 있습니다. 우선 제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오레오라는 기법이 나옵니다. O는 opinion, 의견, 그리고 R은 reason, 이유, 근거, 그리고 E는 example, 뭐 예시, 증명 이런 것들, 그리고 마지막 O는 opinion 해서 의견 강조나 뭐 제안 이런 것들을 말을 합니다. 오레오 기법이라는 것은 한 편의 글을 쓸 때 O, 의견을 먼저 쓰고 R, 그에 대한 이유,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쓰고, 그 다음에 E, 그 생각하는 이유, 의견에 대한 것을 좀 더 강화할 수 있는 예시를 쓰고, 그 다음에 O, opinion, 의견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그 또 제안할 게 있으면 그래서 나는 이런 것들을 제안한다. 이런 것들을 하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오레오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건 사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 더 쉽게 풀어서 제가 이제 성찰일지를 만들었는데 그건 다음 영상에서 제가 파일과 함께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그걸 사용하시고 어, 좀 더 초등 글쓰기에 적합하게 어, 더 아이들의 글쓰기 실력을 함양시켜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글쓰기가 중요한 이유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이제 교육과정의 흐름에서 글쓰기가 들어갈지를 말씀을 드렸고, 어, 아이들이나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써먹을 수 있는 오레오 기법에 대해서도 간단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O, R, E, O를 맞추어서 글을 한번 써보도록 이렇게 칸을 만들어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줄로 이렇게 해서 너의 의견, 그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 그거에 대한 예시, 그 다음에 의견 이렇게 써봐라 라고 해주면 훨씬 더 아이들이 어, 이것을 뭐 주장하는 글이나 설득하는 글은 아이들에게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보다 쉽게 쓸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글쓰기 어, 역량 함양을 위해서 저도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